사람은 자신을 아는 법을 배워야 해.
뒤엎을 수 없어.
끊임없는 여운.
헛?
본질은 한결같지. 천천히 하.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시험해보지. 마이너스.
이루어지리. 지원 투입.
대답해. 빵점. 이미 감지됐어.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 강화가 바뀌리. 인간의 몫이다.
마이너스.
연구할 만해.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빵점.
끝나지 않아.
한 번 더.
시험해보지. 마이너스.
먼저 점쳐보지. 하나가 되리라. 음향의 변화. 타겟 정찰 완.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어?
대답해. 빵점.
하, 조급해하지 마. 서 있을 수 있겠어?
시험해보지. 마이너스. 이미 감지됐어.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
이마의 눈으로 보.
한 번 더.
마이너스. 대답이 기대. 대답해. 빵점. 경솔하고.
준비됐어?
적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어?
강화가 바뀌리. 인간의 몫이다.
어?
내가 질문한 시험해보지.
어?
마이너스.
정신 차려.
아파.
어머나.
경솔하고.
음향의 변화.
끝나지 않아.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어?
대답이 기대되는.
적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대답해.
어?
빵점. 이미 감지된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할.
어.